안녕하세요. 기초영어 강사 어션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알파벳 E가 단어 끝에 왔을 때 묵음이 되는 단어를 발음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 영어 읽는 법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담은 약 오십 분짜리 영상을 아직 보지 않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표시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의 핵심 내용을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음을 나타내는 알파벳 A, E, I, O, U 다음에 자음이 오고 끝에 E가 오는 경우 앞에 있는 모음을 나타내는 알파벳은 알파벳 원래의 소리대로 발음되고 끝에 있는 알파벳 E는 발음이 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규칙성을 알고 계시면 영어 단어를 읽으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 규칙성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영어 단어를 학습하실 때 반드시 사전이나 음성 파일을 통해 정확한 발음을 확인하시는 습관을 기르셔야 합니다. 우선 모음과 E 사이에 K가 들어가는 단어를 읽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알파벳 C로 시작하여 A, K, E로 끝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알파벳 C는 키읔 또는 쌍시옷 발음이 자주 나는데 여기에서는 키읔 발음이 납니다. 다음으로 A, K, E를 보시면 A라는 모음이 있고 중간에 K라는 자음이 있고 끝에 E라는 모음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앞에 있는 알파벳 A는 그대로 A라고 읽고 K는 키읔 발음, E는 발음하지 않습니다. C, A를 합쳐 K 발음을 만들고 K를 K라고 하여 이것을 연결하면 cake, cake 라는 발음이 됩니다. 다음 단어는 알파벳 M으로 시작하고 A, K, E로 끝이 납니다. 알파벳 M은 미음 발음을 하고 A와 E 사이에 K가 있어서 앞에 있는 A는 A라고 발음을 하고 K는 K라고 발음을 하고 맨 끝에 있는 E는 발음하지 않습니다. M, A를 합쳐 may 발음을 만들고 K를 K라고 발음하여 이것을 연결하면 make, make 라는 발음이 됩니다. 다음 단어는 알파벳 L로 시작하고 뒤에 A, K, E가 나옵니다. 알파벳 L은 리을 발음, A는 마찬가지로 A라고 발음하고 K는 K라고 하고 맨 끝에 있는 E는 발음하지 않습니다. L, A를 lay라고 발음하고 K를 K라고 하여 이것을 연결하면 lake, lake 라는 발음이 됩니다. 다음 단어는 알파벳 B로 시작하여 I, K, E로 끝이 납니다. I라는 모음이 나오고 뒤에 K라는 자음이 나오고 끝에 E라는 모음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앞에 있는 I는 원래 알파벳의 발음 그대로인 I라는 발음이 나고 K는 K 발음이 나고 E는 발음이 나지 않습니다. B와 I를 합쳐 by라는 발음을 만들고 K를 K라고 하여 이것을 연결하면 bike, bike 라는 발음이 됩니다. 다음 단어는 알파벳 L로 시작하여 I, K, E로 끝이 납니다. 알파벳 L을 리을 발음을 하고 I라는 모음 다음에 K라는 자음이 오고 끝에 E라는 모음이 왔기 때문에 앞에 있는 모음은 I라고 발음하고 K는 K 발음을 하고 E는 발음하지 않습니다. L과 I를 합쳐 lie라고 발음하고 K를 K라고 하여 이것을 연결하면 like, like 라는 발음이 됩니다. 이어서 e로 끝나는 또 다른 단어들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에서 알파벳 T는 티귿 발음, I는 I 발음, M은 미음 발음, E는 발음이 나지 않습니다. I가 I라고 발음이 나는 이유는 I라는 모음이 오고 다음에 M이라는 자음이 오고 끝에 E라는 모음이 왔기 때문에 앞에 있는 I는 알파벳 그대로의 발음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T와 I를 합쳐 ti라는 발음을 만든 후 M을 미음 발음을 하여 이것을 연결하면 time, time 이라는 발음이 됩니다. 다음 단어에서 알파벳 N은 니은 발음, A는 같은 방식으로 A 발음이 나고 M은 미음 발음이 납니다. 끝에 있는 E는 발음이 나지 않습니다. N, A를 합쳐 nay 발음을 만들고 M을 미음 발음을 하여 이것을 연결하면 name, name 이라는 발음이 됩니다. 다음 단어에서 알파벳 S는 쌍시옷 발음이 나고 A는 같은 방식으로 A 발음, M은 미음 발음이 납니다. 끝에 있는 E는 발음이 나지 않습니다. S와 A를 합쳐 say 발음을 만들고 M을 미음 발음을 하여 이것을 연결하면 same, same 이라는 발음이 됩니다. 다음 단어에서도 알파벳 S는 쌍시옷 발음이 나고 A는 A 발음이 납니다. F는 F 피읍 발음, E는 발음이 나지 않습니다. S와 A를 합쳐 say 발음을 만들고 F를 F라고 발음하여 이것을 연결하면 safe, safe 라는 발음이 됩니다. 다음 단어는 알파벳 W로 시작하여 I, D, E로 끝이 납니다. 먼저 알파벳 I는 I 발음이 나고 D는 D 발음, E는 발음이 나지 않습니다. W와 I를 합쳐서 Y 발음을 만들고 D를 디귿 발음을 하여 D라고 발음하여 이것을 연결하면 wide, wide 라는 발음이 됩니다. 이와 같이 모음을 나타내는 알파벳 A, E, I, O, U 다음에 자음이 오고 끝에 E가 오는 경우 앞에 있는 모음을 나타내는 알파벳은 알파벳 원래의 소리대로 발음을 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규칙성은 절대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번에는 방금 배워본 규칙에 어긋나는 단어들을 발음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에서 알파벳 C는 키읔 발음이 나고 알파벳 O는 O 발음이 나는 것이 아니라 어 발음이 납니다. M은 미음 발음이 나고 E는 발음이 나지 않습니다. 이 단어는 O, M, E로 끝이 나서 모음이 나온 후 자음이 오고 끝이 E로 났지만 앞에 있는 O는 O 발음이 나지 않고 어 발음이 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C, O, M을 합쳐 come, come 이라는 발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불규칙적으로 발음이 나는 단어들은 단어 자체를 이미지화하여 발음은 따로 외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어를 이미지화하여 발음을 따로 외우는 방법은 오른쪽 상단에 표시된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단어에서 알파벳 L은 리을 발음, 알파벳 O는 여기에서도 O 발음이 아닌 어 발음이 납니다. 알파벳 V는 V 발음, E는 발음이 나지 않습니다. L, O를 합쳐 러 발음을 만들고 V를 V라고 하여 이것을 연결하면 love, love 라는 발음이 됩니다. 다음 단어에서 알파벳 H는 히읗 발음이 나고 A는 A 발음이 아닌 에 발음이 납니다. 알파벳 V는 V 발음이 납니다. 끝에 있는 E는 발음이 나지 않습니다. H와 A를 합쳐 해 발음을 만들고 V를 V라고 하여 이것을 연결하면 have, have 라는 발음이 됩니다. 다음 단어는 L, I, V, E로 이루어진 단어인데 이 단어는 뜻에 따라서 발음이 달라집니다. 이 단어가 살다 라는 뜻일 때는 L은 리을 발음, I는 E 발음, V는 V 발음, E는 발음이 나지 않아 live, live 라는 발음이 됩니다. 하지만 이 단어가 생방송의 라는 형용사 뜻을 가질 때는 live가 아닌 live, live 라는 발음이 되는데요. 이때는 I가 E 발음이 아닌 I 발음이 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영어를 발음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완전한 규칙성은 존재하지 않고 심지어 똑같이 생긴 단어를 뜻에 따라서 다르게 발음하기도 하기 때문에 단어를 학습하실 때 반드시 사전이나 음성 파일을 통해 정확한 발음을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도 여러분들이 영어를 읽으시는 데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다음 강의도 기대해 주세요.